안녕하세요, 와이디입니다. 저를 비롯하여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다 보면 꼭 만나게 되는 곳이 있습니다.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횡단보도인데요. 이게 지난 몇 달 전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헷갈리기도 하고 말이 많기도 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횡단보도에서는 신호와 관계없이 무조건 멈춰야 한다, 그렇지 않다, 사람이 없다면 그냥 지나가도 상관이 없다 라고 의견이 분분한데요. 특히나 교차로에서는 첫 번째 횡단보도와 두 번째 횡단보도까지 만나게 될 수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우회전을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부터는 횡단보도 우회전 단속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는데요. 지난 칠월 십이일부터 시행은 됐지만 홍보 부족으로 인해서 운전자들이 혼란스러움을 느껴 삼 개월간의 계도기간이 주어졌습니다. 자, 지금 시행하는 제도에 따르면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길을 건너고 있거나 또는 건너려고 할 때는 운전자는 반드시 멈춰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운전자 입장에서는 건너고 있는 보행자는 문제가 없지만 건너려고 하는지 아니면 그냥 기다리는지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정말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갑자기 횡단보도로 뛰어갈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놓고 길을 건널 건지 물어볼 수도, 아무튼 보행자가 길을 건너거나 또는 통행을 위해서 서 있는 경우라면 무조건 일시정지를 해야 합니다. 해당 구간에서 혹시라도 사고가 나는 경우라면 모든 책임은 운전자가 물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하는데요. 단, 우회전하는 차량은 길을 건너는 또는 기다리는 보행자가 없다면 신호와 상관없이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많은 운전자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바로 교차로에서 첫 번째 횡단보도를 만난 경우인데요. 전방 차량 신호가 적색이고 횡단보도 신호는 녹색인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은 지자체에 따르면 이 경우에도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 사람이 없거나 또는 건너는 사람이 없다면 무조건 일시정지 후 우회전을 할 수 있고 해당 경우에는 단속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당 구간에서 사고가 나는 경우라면 십이 대 중과실에 포함되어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안전운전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일시정지를 하고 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전자 입장에서 완벽하게 주변을 살피고 출발을 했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경우에 사고가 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굉장히 답답한데요. 그리고 교차로를 진입하면 첫 번째 횡단보도를 지나고 두 번째 횡단보도를 만나게 됩니다. 두 번째 횡단보도는 차량 신호의 개념이 아닌 횡단보도 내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가지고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의 문제입니다. 즉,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다면 절대 지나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횡단보도에 보행자의 발끝이 조금이라도 걸쳐 있다면 차량은 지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같지 하지만 현장에서 경찰관들의 시선에 횡단보도를 거의 끝까지 건너갔을 경우 차량이 지나가면 원칙적으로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 되지만 사고의 위험성이나 현장 상황을 고려해서 훈방 조치나 주의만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것 중에 바로 대각선 횡단보도 우회전과 관련한 내용인데요. 최근에 보행자의 편의를 위해서 대각선 횡단보도를 늘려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과연 대각선 횡단보도는 횡단보도가 녹색 신호일 때 일반 횡단보도처럼 우회전이 가능한지 매우 궁금하실 텐데요. 경찰청에 따르면 대각선 횡단보도에서 보행신호가 녹색 신호일 때는 우회전이 안 된다고 합니다. 즉 대각선 횡단보도에서 녹색 신호가 들어오면 보행자 신호이기 때문에 모든 면에 위치한 차량은 전부 멈춰야 하고 신호가 바뀌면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만약 대각선 횡단보도에서 보행신호를 무시하고 우회전을 하게 된다면 신호지시 위반으로 승용차는 육만 원, 승합차 칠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시월부터 횡단보도 우회전과 관련한 단속이 시행되고 있으니 우회전 하실 때는 반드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